の電話 を入れたら、じゃあ、あの市民 窓口ですから、これいついつ 来てください、そういう ことになるんで、えー、もう全くそ のまた予約していかなきゃ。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이 괴물 미사일이 모습을 드러내자 세계 각국의 언론사들은 충격에 휩싸였고 특히 일본의 반응은 더욱 뜨거웠습니다. 일본은 한국과 군사력 경쟁을 지속해온 만큼 이번 공개는 일본 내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일본 매체 엔에이치케이를 비롯해 많은 언론에서는 한국의 괴물 미사일이 과연 북한만을 위해 개발한 것인가라는 제목으로 보도를 내놓았습니다. 이 보도는 일본 내부에서 한국이 공개한 미사일에 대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였는데요. 일본 방송이 전한 한국 군사력 특집 방송과 그에 대한 일본 현지 반응을 비롯해 한국의 군사력 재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한국이 공개한 현무 파이브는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무려 괴물 미사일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가공할 만한 위력을 자랑하며 등장했는데요. 믿을 수 없는 속도로 군사력을 키워온 한국으로 이제는 전세계 오 대 군사 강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팔 톤에서 구 톤가량의 탄두를 싣고 최대 오천 킬로미터까지 격추시킬 수 있는 이 어마어마한 괴물 신무기 현무 파이브가 마음만 먹으면 단 한 발로 어느 나라든 그 국가 전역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현무 파이브의 엄청난 위력과 존재감은 일본을 불안에 떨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일본을 단숨에 파괴시켜버릴 현무 파이브의 등장이 그 모든 도발에 대한 강력한 경고로 받아들여졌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일본 극우 세력들은 한국의 괴물 미사일 등장에 격렬한 반응을 보이며 즉각적인 대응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그들은 이건 한국이 일본을 노골적으로 겨냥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이자 더 이상 한국의 군사적 도발을 좌시해서는 안 된다며 군사력 증강과 자위대 강화에 대한 요구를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또 다른 극우 세력은 한국이 현무 파이브를 공개한 것은 일본에 대한 선전포고나 다름없다며 경고했는데요. 이들은 한국이 일본과의 군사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목적을 분명히 하고 있다. 현무 파이브는 북한을 핑계로 개발되었지만 실제로는 일본을 겨냥한 것으로 보인다. 일본인 모두가 한 목소리로 소리를 내어 더 이상 방관하지 말아야 한다며 선동하기도 했는데요. 헤즈볼라를 무너뜨린 이스라엘의 벙커버스터를 능가하는 현무 파이브는 그들이 자랑하는 일본 자위대의 방어체계를 순식간에 무력화시킬 수 있는 위력을 가지고 있을 뿐더러 일본이 아무리 방어력을 강화하고 최신 요격 시스템을 도입하더라도 현무 파이브 앞에서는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정부가 전쟁할 마음을 먹고 현무 파이브에 확산탄을 장착한다면 축구장 사백 개를 순식간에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수 있으며 단 한 발로 일본의 주요 군사시설이든 심지어 벙커까지 무력화시킬 수 있는 이 무기는 일본 입장에서는 재앙 그 자체입니다.
다시 말해 일본이 아무리 자신들의 방어력을 과시해 한국의 강력한 군사력 앞에서 그들은 더 이상 우위를 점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인데요. 그리고 특히나 한국의 시가 행진과 함께 공개된 현무 파이브 영상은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하기 충분했습니다. 일본의 방송 엔에이치케이조차 해당 장면을 집중 조명하며 한국의 현무 파이브 미사일에 주목하라며 움직임이 이상하다며 경악한 것인데요. 일본 전역에 이목을 집중시킨 이 장면은 다름 아닌 한국의 현무 파이브 미사일 발사 차량이었습니다. 특히 이 차량의 독특한 이동 방식이 주목을 받았는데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새로운 형태와 크기 그리고 움직임이 기존 차량들과는 확연히 달랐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한 군사 전문가는 현무 파이브 이동식 발사 차량은 한국이 지난해 공개한 모델과 외형적으로 비슷해 보이지만 세부적으로는 여러 차이점이 있다고 했는데요. 크기나 전체 길이 그리고 바퀴수 등에서 기존 모델과는 차별화된다며 일본의 기술과는 확실히 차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전문가는 우선 차량의 디자인이 방어적 측면을 고려한 최신 기술이 적용된 것으로 보인다고 했는데요. 차량 자체가 전파방해 기능을 갖춘 장갑판으로 덮여 있는데 적의 전자기 공격이나 드론 공격에도 견딜 수 있게 만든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발사 차량은 십팔 바이 십팔 구성으로 아홉 개의 구동축이 좌우에 각각 달려있으며 총 열여덟 개의 바퀴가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설명했는데요. 기존에 공개된 십 바이 십 모델은 좌우 각각 다섯 개의 바퀴가 달려있었지만 이번 차량은 그 파괴력만큼이나 무거운 현무 파이브의 무게를 견디기 위해 바퀴수가 늘어난 것으로 보이는데 탄두만으로도 약 팔 톤에서 구 톤에 달하고 미사일 전체의 무게가 삼십육 톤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차량은 일반적인 군용 차량과는 달리 아홉 개의 차축에 후륜 조향 장치가 장착되어 있다며 놀라워했는데요. 이 시스템은 운전 시 모든 바퀴가 좌우로 동시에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차량이 좌우 대각선으로 평행 이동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미사일 차량의 회전 반경을 최소화하여 좁은 공간에서도 자유롭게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하며 적의 탐지를 어렵게 만드는 중요한 전술적 이점이 된다고 설명했는데요. 즉, 차량이 쉽게 대각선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능 덕분에 미사일을 발사 준비 위치로 은밀하게 이동시킬 수 있으며 적의 정찰 위성이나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고 여러 지형에서 기동을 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당장 한국의 현무 미사일에 대해 충격을 받았는데요. 이건 그냥 괴물 미사일 그 자체잖아. 누가 북한을 상대로 오천 킬로미터까지 범위를 늘려 이건 우리 일본을 겨냥한 거야 분명히. 와, 한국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미사일을 공개했네요. 이 무기는 이미 핵무기와 다를 게 없잖아. 단 한 발이면 어떤 나라도 순식간에 초토화될 수 있을 정도라고 이렇게나 강력한 무기를 가진 한국을 이제 아무도 무시 못할 것 같다며 경외심과 두려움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사실 현무 파이브와 같은 첨단 미사일이 없더라도 한국은 이미 여러 측면에서 일본보다 군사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군사력 순위를 보면 한국은 전반적인 군사 역량에서 일본을 앞서고 있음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최신형 구축함과 잠수함을 포함한 일본의 해상 자위대는 강력한 해상 전력으로 세계에서 손꼽히는 해군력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일본의 군사력은 헌법 제구조에 의해 여전히 방어적 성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공격적 전력보다 방어 위주의 구조에 묶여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해군뿐만 아니라 육군 공군에서도 꾸준히 전력을 강화해왔습니다. 그 중심에는 자국산 무기 개발이 빛을 발하고 있는데 스텔스 기능을 탑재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향후 더 발전된 오 세대 전투기로 업그레이드되는 KF 이십일 전투기가 있는데요. 또한 세계에서 가장 현대적이고 첨단 기술이 적용된 전차 중 하나로 평가받으며 세계 최정상급 전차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케이 투 표 전차도 있습니다. 장거리 사용 능력과 기동 성면에서 매우 뛰어나 이미 폴란드, 인도, 핀란드 등 세계에서 가장 많이 수출된 케이 나인 자주포는 한국이 다양한 첨단 무기를 통해 이미 자국 국방을 달성하는 데 성공하고 있는 걸 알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이는 단순한 수입 의존을 넘어섰다는 것을 의미하며 일본이 아직 도달하지 못한 부분입니다. 한국이 보여주는 무기 개발 속도와 수준은 지금 북한은 물론 일본을 긴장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일본은 현재 엔화 약세로 인해 경제적으로도 한국에게 뒤처졌고 케이팝을 비롯해 한식 등 문화마저 한류가 세계를 이끌어 나가자 한국을 상대로 백전백패를 기록 중인데 이번에 공개한 괴물 미사일은 일본이 더 이상 한국을 상대로 도발조차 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